톱스타뉴스 유혜지 기자, 배우 정우성의 혼외자 논란에 대한 이야기가 공개됐다. 지난 13일 방송된 tvN 프리한 닥터에 출연한 스포츠월드 최정아 기자는 정우성 씨의 연인과 관련한 잘못된 정보가 많다고 말문을 열었다. 그는 정우성의 즉석 사진 속 여성은 오랜 연인이 아니다. 사람들이 비난하는 이유는 연인이 있는데 문가비와 임신이 가능하냐는 부분이지만 지인에 따르면 정우성이 연인과 잠시 헤어졌던 시기에 문가비를 만난 것이라고 주장했다. 이어 오랜 연인 역시 문가비의 임신 사실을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다. 배신감을 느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정우성을 걱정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정우성은 당시 논란 이후 첫 공식 석상으로 청룡영화상 시상식에 참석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아이에게 책임을 다하겠다고 의지를 공개적으로 드러냈다. 이를 두고 한 현장 관계자는 정우성이 시상식장에 가장 먼저 도착했지만 한참 동안 긴장된 모습으로 서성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고 전한 것으로 알려졌다. 정우성은 지난 11월 자신이 문가비가 출산한 아들의 친부임을 인정했다. 정우성 소속사 아티스트 컴퍼니는 아버지로서 아이에 대해 끝까지 책임을 다할 것이라면서도 문가비와는 결혼 계획이 없음을 분명히 했다. 이후 정우성은 오랜 연인과의 열애설, 스캔들 의혹 등 각종 논란에 휩싸였다.